이거 물건들도 스캔할 수 있어? 어, 어. 가능해 가능해 그니까 이게 스캔하면은 이게 상호작용이, 상호작용이 가능한 물건들한 뜨는 거같은 가보자 가보자 오른쪽부터? 스캔하는 몬스터부터? 그런 거 같은데 뜨긴 뜨 어. 그러니까 뜨는 게 뭐지? 새로운 생명체가 발견되었습니까 그걸 오. 알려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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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라스틱 물고기 오, 야. 38달러 벌써 벌써. 어야 얘들아 얘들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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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침공쟁이 부상 몬스터 몬스터 아니 나 아직 안나왔는데 못어왔지 튀어 지금 부상했어 근데 왜 벌써 나가? 어, 쟤를 잡.. 그니까 가 먼저 나오면 사실 쟤를 쟤가... 잡지 않으면 쟤 무조건 계속 따라오거든 아쟤 아, 스피드를 보니까 도망갈 수가 없더만 난 도망쳤는데? 오 이거 뭐야 나... 아, 보이랑말 말라, 해져 날다람쥐야 날다람쥐 야야야야 날다람쥐. 이거 뭐야! 오우씨 깜짝아 어. 뭐야 머리 위에 붙었는데 튤립뱀이래 튤립뱀 뭐야? 이거 뭐... 어떻게 돼? 머리 위에 붙었어 그거... 그거 못해 그냥 머리 위에... 그니까 해를 끼치진 않았는데 우리 어디로 왔었지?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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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오른쪽으로 돌아오지 않았나 야야야 잠깐, 잠깐 잠깐 저기 앞에 뭐 이상한거 있다 어 어디? 어디어디어디 어디? 오! 야, 잠깐만, 야, 잠깐, 잠깐, 야, 소리 내지 마, 마, 소리 내지 마, 마, 소리 내지 마. 짐승 있어. 소리 내지. 소리 어떻게 안 내? 말 말을 하지 마, 말을 하지 마. 할머니 나신다. 우리가 말해도 들려? 들린다고 말하지 마. 나. 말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없는데 이제? 아니야, 그냥 그렇게 볼, 볼 수도 있을 수도 있어. 아니, 이게 우리만 들리는 말 소리가 아니라 어, 어? 쟤네들도 들려 말 소리가? 어다다 들려 아니 미친. 아니 절대 작게 어, 안 말아. 아니 완전 완전 현실고정 레전드잖아. 지겠다아 근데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아니 이 행성은 밖에서도 괴물들 나오는 거야? 그러면? 그런 거 같아. 매판마다 이거 딴. 개짐 있네. 왜 뭐야? 여기 벌레들 있어. 어, 그거, 괜찮아요, 어, 그거 괜찮아. 그거 괜찮아. 아 괜찮아? 아니 와 근데 아까 본 아까 본그 짐승 겁나 멋있었어. 잠깐 발소리 발소리. 왜왜 왜? 왜, 왜? 그뭐 있어? 있냐 고, 근처에 있는 거 같은데 어디? 지금 걸어다니는 소리 들리가저 야, 서 니가 저기저쪽에니 저기서, 는가 저기서, 네저기가기서이좋 저기서, 니가 저서 먹히고 싶이고 싶지 괜찮아 알려대 그럼 가이이잖아나오씨대대 쓰레기를 버리고 왔어 까쓰레기 <laughs> t h e 인가요 아니 그거 아니고 s u n 세요 설마 captured s a t u r d a 있 but Tananga. Oh, parry up, so soon. I'm 어 o t sure. I'm not sure. I'm not s 초록색 I'm n 막 무서운 소리 나 m 어 그게 sure. I'm not s u r 안 돼. 키프가 더, 더 빨라서 들키면 걔한테 사망이야. 사망이야. 아, 나 경민이 형 나한테 걔 오자마자 뛰키는 거잘 봤어. 너가 <laughs> 불렀잖아, 너가. <laughs> 너가 했잖아. 왜? 너가 불렀으니까 키지 당신. <laughs>